달큰한 호박에 고소한 우유의 맛, 단호박 스무디 만드는 법 빠르고 간단하니 잘 보셔야 합니다. 그대로삶은단호박, 우유, 연유, 얼음을 믹서에 몽땅 넣고 갈아주세요. 얼음이 갈리는 소리가 조금 멈추면 유리잔에 담아주세요. 시원하고 달달한 단호박 스무디 완성! 호박죽은 너무 정겹다면 호박 스프는 어때요? 팬에 버터를 녹인 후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스위트콘을 넣어 마저 볶아주세요. 그대로삶은단호박과 생크림을 넣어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치킨파우더와 소금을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걸쭉해지면 그릇에 담아주세요. 식전 스프로 딱! 호박 스프 완성! 쌀쌀한 날엔 달콤한 호박죽이 끌리는 날이 있죠? 그럴 땐 이 레시피 어때요? 그대로삶은단호박과 물을 믹서에 넣고 갈아주세요. 갈아놓은 베이스를 냄비에 넣고 5분 정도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기호에 따라 설탕을 넣어서 단맛을 조절해주세요. 쫀득한 새알심을 이렇게 토핑해주면 따뜻하고 맛있는 호박죽 완성! 달달하고 고소한 단호박 파스타, 솔직히 좋아하잖아요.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파스타를 먼저 익혀줍니다. 그대로삶은단호박과 시판용 크림소스를 1대2 비율로 섞어주세요. 팬에 버터를 녹인 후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베이컨을 넣고 마저 볶아주세요. 섞은 소스를 넣고 끓여주시며 면을 넣어주세요. 2분 정도 끓여준 후 그릇에 잘 담아주세요. 달달한 호박이 살아있는 맛있는 단호박 파스타 완성!